네, 지금 그래서 그 시청률에 대한 그 공약이 어느 정도 돼야지 이제 성공을 했는지가 아직 지금 파악이 사실 안 돼서 어
일단 제 생각에 오 퍼센트 이상이면 대박 아닙니까?
그렇죠, 그렇죠.
네, 가볍게.
초반, 네, 첫, 첫방 시청률이 네, 네.
그죠? 아니면 십 퍼센트로 해볼까요?
어, 제가 그 시그널 때 사실 삼 퍼센트를 했었는데 오 퍼센트가 나와서 네, 괜찮았어요.
맞아요. 그럼 오 퍼센트로 할까요?
근데 네, 이번에 제가 첫방 시청률이 <laughs> 오 퍼센트가 되면은 네, 어, 그 제가 이제 미래를 오갈 때 지하철을 통해서 왔다 갔다 하니까 네, 지하철에서 네, 시민분들께 네, 커피를 쏘겠습니다.
네. 네? 아침에 출근 시간에?
아, 네, 뭐 출근 시간이든 네, 네, 퇴근 시간이어도 좋고요.
아니면 퇴근 시간에도 좋고. 네.
네, 시청률 첫 방이 오 퍼센트가 넘으면 네, 네, 남영역이든 네, 서울역이든 가서 네, 커피를 시원하게 쏘겠습니다.
지하철에서?
네.
좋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신민아 씨 마이크를 받아주시고요.
그럼 저는 옆에서 커피를 <laughs> 전달해 드릴게요.
그럼 아까 정리를 하자면 그 커피값은 이제훈 씨가 내고요. 쏜다 그랬으니까 전달은 신민아 씨가 한다는 거죠.
네, 제가 나눠 드리는 거.
나눠드리겠다. 그러니까 결국 두 분이 지하철역으로 함께 가신다고 합니다. 공약 정리됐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지하철역에서 두 분을 꼭 뵐 수 있기를 바라면서 아까 중앙에 예, 손 들어주신 우리 기자님 마이크 전달하겠습니다.